할렐루야! 잃은 영혼 구원 얻으며 그 자유 안에 다 함께 외쳐 십자가 지신 또 부활하신 주 예수 내 모든 것을 주님께. 이 땅 위에 아들을 주신 그 복된 소식 내게 들리네. 내가 찾은 주님은 오직 주 예수 내 모든 것을 주님께. 주 이름 위에 살겠네. 내 사랑 되신 주 예수 찬양 또 나의 모든 것 Take it all, take it all. 이 땅 위에 아들을 주신 그 복된 소식 내게 들리네. 내가 찾은 주님은 오직 주 예수 내 모든 것을 주님께. 주 이름 위에 살겠네. 내 자랑 되신 주 예수 찬양 또 나의 모든 것 Take it all, take it all. 주님 어둠에 눈 여시니 그리 따라가리라. 구원의 능력 오직 주 안에 있네. 주님 어둠에 눈 여시니 그리 따라가리라. 구원의 능력 오직 주 안에 있네.
여기 모두 모인 이유 감사하며 예배하세. 전능하신 우리 주만 높여드리세. 찬송 중에 임하시며 그의 권능 나타나네. 영원하신 왕의 왕을 기뻐 찬양해. Joy, joy, joy 찬양해. Sing, sing, sing. 우리 맘 모아 노래하세. 주님이시니. Say, Say say 춤추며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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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영광 존귀 능력 찬송 주님께만 드립니다. 주 기뻐해. 주의 구원 감사 노래하며 주의 보혈 찬양할 때 모든 슬픔 사라지네. 주를 기뻐해. 주의 영광 임하시며 죄와 어둠 사라지네. 자유 주신 왕의 왕을 기뻐 찬양해. Joy, joy, joy 찬양해 sing, sing, sing 우리 마음 모아 노래하세. 주님 우리이시니. Say, say, say 춤추며 move, move, move 모든 영광 존귀 능력 찬송 주님께만 드립니다. 주 기뻐. 주 나의 빛이요 내 구원이시니 내가 누굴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리요. 주 나의 생명이요 노래 되시니 내가 영원토록 주를 높여 찬송드리네. Joy, joy, joy 찬양해 sing, sing, sing 우리 마음 모아 노래하세. 주님이시니. Say, say, say 춤추며 move, move, move 모든 영광 존귀 능력 찬송 주님께만 드립니다. 주 기뻐해. 기뻐 joy, joy, joy 찬양해 sing, sing, sing 우리 마음 모아 노래하세. 주님 우리이시니. 기뻐 say, say, say 춤추며 move, move, move 모든 영광 존귀 능력 찬송 주님께만 드립니다. 주 기뻐해.
Hallelujah, Jesus Christ, Jesus Christ my King. Hallelujah, Jesus Christ, Jesus Christ my King. Hallelujah, Jesus Christ, Jesus Christ my King. Hallelujah, Jesus Christ, Jesus Christ my King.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승리를 주신 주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부활하신 기쁨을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중고등부 학생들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 주님의 일보다 저희 자신들의 일에 늘 치중하면서 불평하고 살아온 연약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중3, 고3 학생들 처음 경험하는 온라인 개학을 맞았습니다. 처음이라 낯설고 혼란하더라도 이 시간들을 잘 견딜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돌아오는 주에 나머지 학년들의 개학도 잘 준비할 수 있는 지혜도 주옵소서. 온라인 개학으로 인해 시간이 많아 자칫 게을러질 수도 있지만 매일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가까이 있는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실 목사님께도 함께 하시어 성령의 큰 능력으로 도와주시옵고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 학생들에게 부활의 참된 의미를 깨닫는 좋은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학생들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빛 이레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부활의 아침입니다. 여러분도 부활의 예수님을 기뻐하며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옆에 혹시 누군가 있다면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옆에 있는 가족들 혹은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신기하죠? 같은 공간에 있지 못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인사를 안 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laughs> 보이고 있어요. 늘 저만 이렇게 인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여러분이 저에게도, 목사님에게도 부활절 인사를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이벤트 하는 겁니다. 목사님한테 문자로 부활 인사를 여러분 마음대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카톡 안 되고요. 꼭 문자로만 부활절 인사를 보내주는 선착순 3명의 친구에게 목사님도 부활의 기쁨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기쁘고 반갑게 부활의 인사를 나눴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왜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것일까요?
아니, 여러분 정말로 부활절이 기쁜가요? 우리에게 부활절은 어떤 의미가 있길래 우리는 이날을 기뻐하는 것일까요? 나에게 의미가 있다는 것, 그것은 나에게 영향을 줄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 혹은 아무리 비싼 것이라고 하여도요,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면 그것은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 부활의 의미 역시 그렇습니다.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그것을 생각해봐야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성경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6장 5절 말씀인데요. 우리말 성경 번역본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오는 자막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같은 죽음으로 그분과 연합한 사람이 됐다면 분명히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같은 부활로도 그분과 연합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성경은요, 우리가 예수님과 두 가지로 연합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했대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누가 죽었죠? 맞아요. 예수님이 죽으셨죠. 그런데 이렇게만 생각하는 것은 십자가의 반쪽만을 보는 것입니다. 저 십자가에서는요, 나도 죽었어요. 여러분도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 같이 죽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 죄 때문에 또 우리 모두의 죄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죄인이었던 나도 또 여러분도 우리 모두가 같이 연합해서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죽음과 연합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그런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같이 죽였다는 겁니다. 이게 십자가 죽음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요, 부활에도 연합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실 때 우리도 함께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활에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그 부활의 능력이 나에게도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능력이 어떤 것이죠? 죽음마저도 이기는 능력. 모든 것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는 그 능력이 나에게도 생겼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됩니다. 분명히 나는 부활에 연합했는데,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내게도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나는 죽음을 이기는 능력은커녕 너무 연약하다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이 나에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것 같이 나는 너무 작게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강해져 보려고, 능력을 가져보려고, 커져 보이려고 열심히 공부도 하고요. 또 운동도 하고요. 외모를 가꾸기도 하고요. 또 어른이 되면 돈을 많이 벌려고 노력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커지려고 애를 쓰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요, 풍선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점점 커지려고 애를 쓰는 풍선 말이죠. 목사님이 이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요. 이렇게 커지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런데 겉모습은 커진 것 같은데 우리는 의외로 작은 고난에 넘어질 때가 있어요. 이 불을 한번 대볼까요? 너무나도 쉽게 터져버리는 것이죠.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성경은 우리의 모습이 마치 질그릇 같다라고 이야기해요. 진흙그릇, 깨지기 쉽고 찌그러지기 쉬운 그런 그릇 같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질그릇 같은 우리가 부활에 연합하고요, 그 부활의 능력을 내 속에 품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달라져요. 여전히 우리는 연약한 존재인데요, 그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정말 있으면요, 나는 더 이상 고난에 넘어지지 않고 터지지 않게 돼요. 아무리 큰 문제와 시험이 있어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 이 풍선에 목사님이 다시 한번 불을 대볼게요. 아무리 많은 불을 붙여도 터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마술이 아니고요, 과학적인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뭐냐면 바로 목사님이 풍선 안에 포도주스를 넣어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보이시나요? 여러분 잘 봤나요? 이게 연합이에요. 내 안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채우는 것, 예수의 보혈로 채우는 것, 살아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채우는 것, 이게 바로 연합이에요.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능력이 나를 붙잡아주고 그 능력이 나와 연합함으로써 고난에 넘어지지 않고 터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린 성찬의 의미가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중고등부 예배 영상을 보기 전에 부모님과 함께 먼저 1부 예배를 드렸던 친구들은 가정에서 진행된 성찬에 함께 했겠죠. 아직 1부 예배를 드리지 못한 친구들은 2부 예배를 꼭 함께 드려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라요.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내 몸 안에, 내 삶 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과 연합했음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의 몸과 또 예수님의 피로써 여러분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에 연합하게 되었어요. 그 능력에 연합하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사망도 죽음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진행된 성찬은 굉장히 특별했지요. 아마 여러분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런 성찬을 해봤을 것입니다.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성찬. 저는 이 성찬을 준비하고 참여하면서 정말 놀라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아, 예수님은 정말로 공간적인 제약이나 제한이 없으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여서 무덤 안에 가두어 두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고요. 그 차가운 공간, 그 어두운 공간을 뚫고 나오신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 공간적인 제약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었지요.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게 되었고요. 오늘 부활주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 공간에 모이지 못했어요. 심지어 성찬도 함께가 아니라 각 가정에서 참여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능력은요, 그 공간의 제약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가정으로 직접 찾아오셨고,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예수님의 임재하심을 보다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입니다. 저는 이게 부활의 능력이라고 믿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무엇으로도 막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에 연합한 우리도요, 그 능력을 동일하게 갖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문제가 또 어려움이 마치 무덤을 막고 있는 돌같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아, 내 능력으로는 여기까지인가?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 때가 지나고 예수님의 그 무덤을 나가시기로 한 때가 되니까요, 그 문은 스스로 열렸어요. 아무도 막지 못했어요. 잠깐의 막힘이나 잠깐의 어려움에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의 능력, 부활의 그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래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부활에 연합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의 모든 중고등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때로 우리도 죽음 같은 어두움과 힘겨운 때를 지나지만 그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시고, 그 부활에 연합하여 날마다 찬양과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써 날마다 부활을 살아가게 하시며 날마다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힘주시는 역사하심이 오늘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의 머리 위에와 오늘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며 기뻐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부활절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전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중고등부가 됩시다. 중고등부에서 보낸 부활절 선물 모두 다 받으셨죠? 그러면 인증샷을 부탁드릴게요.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가 끝날 때까지 당분간 영상으로 계속 예배드려요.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힘냅시다. 온라인으로 개강한 친구들도 모두 화이팅! 광고 후에 선생님들의 부활절 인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끄지 말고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상으로 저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 중고등부의 친절함을 맡고 있는 차은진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음 주에 또 봐요.
죽음이란 절망에서 부활하심으로 희망이 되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선물 잘 받았나요? 네, 맞아요. 이번 주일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와!
얘들 안녕. 오늘이 부활절인 거 알고 있지? 우리가 부활절을 매년 돌아오는 형식적인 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요번 부활절만큼은 그 의미를 생각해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 항상 건강하고 다치지 말고 뭐 어디 아프지 말고. 얘들 안녕.
얘들아 안녕. 잘 지내고 있어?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느냐고 힘들지? 그래서 가끔 집 앞에 산책도 하고 어디 갔다 오면 손도 잘 씻고, 알겠지? <laughs> 그러면 코로나 풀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보자. 안녕. 개강한 애들 축하해.